성북청소년센터의 20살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대 생기발랄한 그 기운 앞으로도 쭉 부탁드릴게요.
성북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앞으로 더욱 잘해라!
성북청소년센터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성북청소년 화이팅!
시립성북청소년센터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성북청소년센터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먼저 성북청소년센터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청소년들의 행복한 공간, 가치를 실현하는 문화공간으로 거듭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북청소년센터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북청소년센터 개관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앞으로의 20년도 응원하겠습니다.
먼저 성북청소년센터의 20주년, 개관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든 임직원 여러분들 힘들고 어렵고 지치더라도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성북청소년센터 그리고 성북청소년센터의 임직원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북청소년센터 20살을 축하합니다.
성북청소년센터 20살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성북청소년센터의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비센터 화이팅!
스비센터 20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발전하세요. 화이팅!
성북청소년센터 개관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성북청소년센터 화이팅!
성북청소년센터 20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성북청소년센터와 더 멋있고 활기찬 무대로 찾아뵙는 14프렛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북청소년센터 화이팅!
14프렛
성북청소년센터의 20살을 축하합니다.
성북청소년센터의
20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성북청소년센터의 20살을 축하해.
스비센터 20살 화이팅!
스비센터 개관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스비야, 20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도 함께할 시간들을 기대할게.
앞으로도 잘해보자. 화이팅!
성북청소년센터의 20살을 축하해. 우리랑 놀고 싶으면 여기로 와.